그 이사야 벌린의 그 수치, 수필집인 그 고슴도치와 여우를 보면 그 여우는 그 고슴도치를 잡아먹기 위해서 많은 궁리를 합니다. 앞에서 공격을 할까, 뒤에서 할까, 뭐 여-, 저녁에 할까, 위장을 할까, 뭐, 어, 그렇게 많은 그런 궁리를 하지만 막상 고슴도치를 공격하면 결과는 고슴도치의 승리라는 것입니다. 여우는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고슴도치는 한 가지 큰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몸을 둥글게 말아서 작은 가시들로 자신을 보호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승리하는 것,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은 여우처럼 여러 가지 목적을 동시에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한 가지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그러니까 역사의 소용돌이, 뭐 핍박과 어려움이 다가오지만 결국 하나님을 아는 백성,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만이 용맹을 떨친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를 보면 이것이 사실이며 진짜인 것을 계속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는 늘 위기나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바벨론 성에 처음 왔을 때 우상의 제물을 먹어야 하는 그때 금신상에 절하지 않고 풀무불에 들어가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왕에게만 절하도록 만든 사건으로 사자굴에도 들어가고 정말 여러 일들이 찾아오고 그런 환난 가운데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이 살려주셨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으로 사는 자가 최후 승리를 얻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 여러 가지를 안 것이 아니라 하나, 한 가지만 알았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떻게 이렇게 믿음에 사는 자가 되었을까? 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있었을까라는 질문이 듭니다. 그런데 이 질문의 답을 알기 전에 먼저 물어볼 질문이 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엘리자베스 엘리엇 선교사는 이 남편을 두 번 잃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첫, 첫 남편은 그 아마존 선교사였던 그 짐 엘리엇, 어, 짐 엘리엇이었는데 그렇게 순교를 했고, 또 두 번째 남편이 신학자 에디슨 리치는 병으로 죽었습니다. 그녀는 리치 박사를 잃고 슬퍼하는 동안 사도신경이 그 큰 도움이, 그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것은 사도신경을 통해서 비록 남편은 죽었지만 변함없는 것은 무엇인가? 남편은 지금 없고 남편은 그냥 이렇게 했는데 변함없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답을 얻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 망하고 내가 바벨론으로 잡혀왔고 이렇게 포로 신세가 되었지만 변함없는 것은 무엇인가? 내 환경은 다 변했지만 진짜 변함없는 것은 무엇인가? 다니엘은 일 장에서부터 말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 오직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디에서든지 그분은 여전히 계시, 거기에 계시다라는 것. 포로에, 포로로 잡혀왔던 이 바벨론에서도 사자굴에서도 풀무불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 함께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변하지 않는 하나님, 여전히 거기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기 때문에 상황이 변하고 어려움이 찾아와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에 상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 상황이 승리의 삶을 살게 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질문에 대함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지금 너무 어려운 이 상황에, 아니 반대로 너무 평안한, 평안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변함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진짜 변함없는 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렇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처럼 뜻을 정한 삶을 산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그들의 전 인격을 다해 하나님께 전적인 신뢰와 순종을 결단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뜻을 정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뜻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닌 변함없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내 영혼육을 다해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요, 이 백성이 강하여 용맹을 떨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역전시켜 주십니다. 내가 내 환경, 상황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환경, 내 상황에 거기 계심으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주님은 신실하고 항상 거기 계시네. 주 사랑을 뭐라 할까? 주 사랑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신실하다는 건 무엇입니까? 변하지 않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 변하지 않기 때문에 믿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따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신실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이름으로 함께 하신다라고 우리에게 신앙, 이 마태복음에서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함께한다. 임마누엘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항상 거기 예수 이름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과 함께 이 믿음의 길을 걷는 귀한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